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한 주의 시작 월요일 또 한 번의 특보가 예보됐습니다. 동해안과 경상권 남해안을 중심으로 풍랑특보가 내려질 전망인데요. 특히 울산과 부산, 거제 등 경상권 해안에는 앞바다까지 특보 소식이 있어 낚시 어려울 수 있겠고요. 게다가 동해 전역에 강한 너울까지 유입되겠습니다. 바다낚시 지수로 해황 자세히 살펴보시죠. 월요일에 낚시 계획하셨다면 서해안으로 떠나보시면 되겠습니다. 동해안과 남해안에는 경고등이 가득한 반면 서해안은 푸르게 물들었습니다. 해역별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서해안입니다. 예상대로 어디서든 낚시 가능하겠습니다. 전 포인트에서 파고 영 점 육 미터를 넘지 않겠고요. 바람도 초속 오 미터 안팎으로 가볍게 불어오겠습니다. 다만 수온이 다소 낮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남해안은 경고등 들어온 세 포인트 먼저 보시면 모두 파고 일 미터를 넘겠고요. 바람도 매우 강하게 불어오겠습니다. 보통 들어온 욕지도에서도 강한 바람으로 인해 원활한 캐스팅은 어려울 수 있으니까요. 출조는 유일하게 좋음 들어온 신지도로 향해 보시죠. 동해안에서는 출조가 여의치 않겠습니다. 높은 파고는 물론 바람마저 매섭게 불겠습니다. 게다가 매우 나쁨 들어온 세 포인트는 풍랑특보의 영향도 받겠습니다. 안전을 위해 해안가 접근 또한 삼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끝으로 제주 연안입니다. 모두 보통 들어왔지만 마찬가지로 주의하셔야 할 점들이 보이는데요. 김녕과 성산포에서는 일 미터로 또는 높은 파고가, 서귀포에서는 초속 구 미터 안팎의 강한 바람이 출조를 방해할 수 있겠습니다. 출조 전 해황 꼼꼼히 살피시고 안전 낚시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